이태원참사 유가족 여러분들의 아픔에 위로는 못할 망정 김성회 전 대통령실 종교 다문화 비서관 이자가 또다시 이런 망언을 내뱉었습니다.
이태원참사 유가족분들 자식들이 날 때부터 국가에 징병되었나요? 다 큰 자식들이 놀러가는 것을 부모도 못 말려놓고 왜 정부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깁니까? 언제부터 자유 대한민국 대통령이 어버이 수령님이 되었나요?
이자의 이태원참사 관련 망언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태원참사 초기 이자는 이런 말도 했었습니다.
전부터 이야기했지만 국가도 무한 책임을 자처하는 것이 맞듯이 개인도 부모도 무한 책임져야 한다. 언제부터 개인과 부모는 책임 안 지고 국가에게 개인 생활을 책임지우게 됐나? 국가의 부름을 받아 간 것도 아니면서.
이것이 윤석열 정부 인사들이 국민을 대하는 태도이며 그들이 국민을 생각하는 자세인 겁니다. 좋은 말, 그럴듯한 유식해 보이고자 하는 말들로 글은 쓰고 있지만 한마디로 유가족에 대한 조롱, 그리고 참사에 대한 윤석열과 그 이하 책임자들에게는 책임을 묻지 말라. 부모도 잘못했고 놀러간 아이들도 잘못했으니 이쯤에서 그만하자. 우리는 쌍방 책임이니 서로 간의 책임은 묻지 말자. 라는 이 말을 저렇게 빙빙 둘러가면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 임명 며칠 만에 친일 윤석열 정부에게조차 경질당한 겁니다. 김성회 이자는 저 발언과 관련하여 논란이 일자 또다시 이런 글을 페이스북에 올립니다.
선출된 공직자는 어버이 수령이 아니다. 책임을 물으려면 그에 걸맞게 물어야 한다. 왜 선거로 뽑아놓고 모든 인생 다 의탁한 듯이 책임을 묻는가? 집에 사진 걸어놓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도 아니면서.
김성회 이자는 자기 모순에 빠진 이야기를 이처럼 당당하고 뻔뻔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대통령은 왜 뽑고 국회의원과 지방자치단체장들은 왜 뽑는 걸까요? 힘들게 노동을 하고 일해서 내가 번 돈을 왜 국가에 세금을 내며 국방의 의무는 왜 국민들만 지는 겁니까? 맞습니다. 국민은 의무를 다하고 국가는 그런 국민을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게 대통령, 국회의원, 지방자치단체장 등의 의무이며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을 받고 있는 선출직이던 임명직이던 간에 모든 공무원들의 의무이자 책무인 겁니다. 그걸 망각한 김성회는 어버이 수령 타령이나 하고 있는 겁니다.
선거로 뽑았기에 책임도 국민이 물을 수 있는 겁니다. 박근혜는 왜 탄핵을 당했겠습니까? 국민의 대의기관인 국회에서 탄핵을 했고 대법원에서 선고했기에 대통령도 끌어내릴 수 있는 게 이 나라의 주인인 국민인 겁니다. 그걸 김성회는 까맣게 잊고 있는 모양입니다. 김성회의 말대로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이지 어버이 수령이 있는 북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자는 도대체 왜 이런 행태를 보이는 걸까요? 김성회의 연혁을 보면 이자가 이런 망발을 내뱉는 이유가 고스란히 드러나 있습니다. 과거에는 학생운동을, 현재는 뉴라이트 창립에 직접 관여했고 전광훈 그리고 일베들이나 쓰는 워딩을 써가며 그들과 똑같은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김성회 이자의 과거 발언들을 보면 위안부 할머니들의 피해 보상금을 일본이 밀린 화대라 말을 했고 조선시대 여성들은 절반이 노리개다 라며 위안부 할머님과 조선시대 역사 자체를 뉴라이트 이영훈의 반일종족주의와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판박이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조선을 강제 침탈한 것은 정당한 것이다. 위안부 할머님들의 이야기는 날조다. 조선은 일본의 지배하에 발전했다 등등등. 한결같이 천박하고 비정상적인 저들의 역사인식은 이제 뉴라이트와 일베들만의 전유물은 아닐 겁니다. 아마 윤석열 정부와 국힘의 대다수는 이와 같은 역사인식과 국민을 바라보는 시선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이런 자들이 대통령실에 포진되어 있는 것이 그 증거가 아닐까 합니다. 자, 이제 한덕수 총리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결단만 남았습니다. 본인들이 장담한 대로 이태원 참사 고인과 유가족을 비방하는 자들에게 엄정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으니 본인들이 말한 대로 엄정한 조치를 취해야 하지 않을까요? 물론 본인들 편이니 못 본 척 외면하겠지만 말입니다.
어깨 위에 달려있는 건 폼으로 달려있는 게 아니라 생각이라는 것을 하라고 있는 건데.
일반 시민은 전쟁이 나도 죽으면 안 되는데 놀러가서 죽으면 말이 더 안 되지. 무정부 상태네.
악마가 이렇게 많이 한국에 태어났네. 언제부터 이태원 가는 것도 말려야 할 정도가 됐나? 정신이 있는 건지. 그렇게 위험한 동네면 안내 문자라도 보내는 게 맞는 거 아냐? 이태원이 접근 금지 동네라는 건 난생 처음 듣네.
지 자식은 방에 가둬 키우나 보네.